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게토하우스, 마이랑이베이 로우 변호사 윤영준, JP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칼리지 다네무라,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국민당은 중산층을 대상으로 한 세금 관련 선거 정책을 30일 발표했습니다. 146억 달러의 세금 완화 계획을 공개하며 지출 우선순위 재조정 및 일부 주택에 대한 외국인 구매세 같은 세금을 통해 자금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당은 평균 가구 소득이 12만 달러인 자녀를 둔 가구의 경우 2주마다 최대 250달러까지 혜택을 받고 자녀가 없는 가구는 2주마다 최대 100달러를 받으며 풀타임 최저임금 수령자는 2주마다 최대 20달러를, 노후연금 커플은 2주마다 추가로 26달러를 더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Back Pocket Boost 세금 패키지에는 인플레이션 보상을 위한 소득세 구간 조정, Family Boost 어린이 보육 세금 공제 도입, 그리고 Working for Family 세 공제 증액 등이 포함됩니다. 국민당은 만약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다면 임대용 부동산의 이자 공제를 복원하고 Bright Line Test를 현재의 10년에서 2년으로 단축하며 다음 3년 동안 현 정부가 제안한 연료 세금 인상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오클랜드 지역 연료 세금을 철폐할 것이라고 약속하며 이 정책은 2024년 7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세금 관련 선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녹색당과 액트당은 기후 배당금으로 추정되는 국민당 표현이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당은 모두 배출권 거래제를 통해 조달된 자금을 단순히 일반 정부 재정에 투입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니콜라 윌리스 재무대변인은 배출권 거래제를 통해 모은 모든 세금은 세금 감면 자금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액트당은 실제로 배출권 거래제 자금을 뉴질랜드인들에게 직접 돌려주는 탄소세 환급 정책을 오랫동안 유지해왔으며 데이비드 시모어 당 대표는 뉴질랜드인이 연간 200달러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녹색연합 공동대표인 제임스 쇼는 이는 기후 배당금이 아니라며 완전히 무책임하고 세금 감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기후변화와 관련된 언어를 선택했기 때문에 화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제임스 쇼는 최근 몇 년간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90%가 배출권 거래제에서 모금된 자금을 기후변화 조치에 재투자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배출권 거래제가 창출하는 수입만으로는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당이 선거에서 승리하고 해당 세금 계획을 시행하면 수십만 명의 오클랜드 주민이 대중교통 50% 요금 할인이 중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당은 저소득층과 청년들을 위한 Community Connected 프로그램을 전국적으로 시행하기 어렵고 설계가 잘못됐다는 이유로 종료 의사를 밝혔습니다. 지역 연료세 폐지와 관련하여 국민당은 노동당은 오클랜드 경전철에 자금을 지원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오클랜드 지역 연료세를 도입했으나 아직까지 경전철이 시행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이 세금은 경전철 자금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도로, 자전거, 도보, 대중교통을 포함한 12가지 교통 프로그램 일정에 배정됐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건축 허가된 신규 주택수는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월보다 5% 이상 감소했습니다. 주택건설 침체가 다시 가속화되고 있으며 6월에 비해 7월 신규 주택 건축 허가 건수는 계절 조정을 기준으로 5.2% 감소했으며 이는 5월과 6월 사이에 3.4% 상승한 것과 비교됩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에 따르면 2023년 7월 한 달 동안 신규 주택 건축 허가는 3,058건으로 이는 2022년 7월 수치에 비해 25% 감소한 수치입니다. 연간 수치로 보면 2023년 7월에 종료된 연도에 건축 허가된 신규 주택은 43,487건으로 이는 2022년 7월에 종료된 연도에 비해 14% 감소한 수치입니다. 2023년 7월에 종료된 연도에 주민 1000명당 건축 허가된 신규 주택수는 8.4채로 2022년 7월에 종료된 연도에 9.9채와 비교됩니다. 2023년 7월 단독주택은 1,183채가 건축 허가가 되어 2022년 7월에 비해 32% 감소했으며 다세대 주택이 1,875채로 같은 기간에 비해 21% 감소했습니다. 다세대 주택은 타운하우스, 아파트, 은퇴자 마을 주택 등이 포함됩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의 건설 및 부동산 통계관리자인 마이클 해스롭은 건축 허가된 신규 주택수 추세는 2022년 초에 최고조에 달했고 그 이후로 25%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주택수는 리무에라의 Build to Rent 프로젝트로 인해 300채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플리시티 리빙은 330채의 주택을 건설할 계획으로 엘러스리 레이스코스 인근에 1.4헥타르의 대지를 매수했습니다. 셰인 브레일리 상무이사는 그린레인의 상점과 기차역까지 도보 5분 거리인 이 위치가 완벽하다고 말했습니다. 심플리시티 리빙은 디폴트 KiwiSaver 제공업체인 심플리시티가 관리하는 KiwiSaver 및 투자 펀드에 속해 있습니다. 올해 초 뉴질랜드 전역에 10,000채의 고품질 임대주택을 건설할 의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오네항아와 포인트 잉글랜드에 159채의 주택을 완공하여 임대한 상태이며 올해 말까지 345채 주택을 건설 중이고 800채의 주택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에스코트 병원, 그린레인 기차역과 소매점, 사무실 및 상업시설과의 근접성으로 인해 수요가 높을 것으로 보이며 건설은 2024년에 시작되어 2026년 말까지 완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윤리투자단체는 소비자가 행동으로 나서지 않는 한 윤리적 투자 시장 점유율은 늘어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인드풀 머니 보고서에 따르면 KiwiSaver가 유해한 기업에 투자한 금액은 86억 달러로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마인드풀 머니의 설립자인 베리 코츠는 전체 KiwiSaver 자금 중 9%가 화석연료, 도박, 알코올, 동물학대 및 디지털 유해 분야에 투자한 회사와 관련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해 기업에 대한 KiwiSaver 투자 수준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았습니다. 대부분의 KiwiSaver 제공업체는 책임 있는 투자를 하거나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 Framework를 사용한다고 주장하지만 유해 기업에 대한 투자를 피하려는 기금은 소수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베리 코츠는 KiwiSaver 투자자들이 공급자에게 설명을 요청하거나 재생에너지 및 기후 솔루션과 같은 윤리적인 펀드로 전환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포보 해협 블러프 굴의 품질은 이번 시즌에 끔찍했다고 경험 많은 어부가 말했습니다. 750만 개의 굴 할당량은 약 일주일 전에 도달했으며 굴 시즌이 8월 31일 공식적으로 종료됐습니다. 거의 50년 동안 포보 해협에서 블러프 굴 어부로 일해온 윌리 칼더 씨는 3월 시즌 첫 달의 굴 품질이 불황이었던 지난 시즌보다 좋았으나 4월부터 품질이 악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굴 어선 아르고시 선장인 칼더는 어획량은 지난 시즌과 비슷했지만 많은 굴이 굶어 죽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껍질 속의 굴은 원래 있어야 할 크기의 절반에 불과했으며 잡은 굴 중 약 21%는 2등급 소형 굴이었고 2등급은 일반적으로 약 5%였다고 전했습니다. 반스와일드 블러프 오이스터의 그래미 라이트 매니저는 굴이 먹이로 삼는 물속의 식물성 플랑크톤이 부족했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굴들이 굶주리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크라이스처치에서 12세 정도의 어린 청소년들이 일부 지역을 봉쇄하고 거의 3시간 동안 난동을 벌였습니다. 12세 정도의 어린 청소년들이 연루된 이 범죄 사건으로 인해 학교 한 곳과 고속도로 일부 구간이 폐쇄됐으며 스포츠 경기장이 차량에 의해 부서졌습니다. 3명의 젊은이들이 히스코트와 섬너에서 크라이스트처치 전역에 큰 혼란을 불러일으킨 뒤 북부 고속도로를 따라 벨파스트로 가는 잘못된 차선을 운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당 청소년들은 결국 난동이 시작된 지 거의 3시간 만에 경찰에 의해 제지됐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다친 사람은 없었으나 12세 청소년 2명과 18세 청소년 1명이 경찰에 구금됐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93원 46전, 한국에서 보낼 때 801원 39전, 한국에서 받을 때 785원 53전입니다.